안녕하십니까, 나우프라이스 매니저 오퍼입니다. 아, 발음이 잘 되네요 오늘은. 나우프라이스 발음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이거 영어로 너무 어렵게 이름을 지어놔가지고 일단 이 제품 자체도 어려워요. 어? 근데 썸네일 보시면 초대형 팝잇이라고 해놓고선 왜 쬐끄만 거 들고 왔냐? 저도 물건을 구하고 싶습니다. 물건이 없어요, 국내에. 영상 찍으려고 한두 개라도 구하려고 했는데 지금 없습니다, 물건이. 음, 근데 왜 판매를 하느냐? 저희가 구했어요. 구했는데 제 손에 없어요, 지금. 일단 어, 제가 뭐 중국 무역 관련해서는 십몇 년 정도 했었기 때문에 그런 거 뭐 또 못 구하는 거는 또 저가 전문이죠. 일단 구했어요. 구했는데 일단 들어오는 시점이 먼저 샘플을 먼저 요청했어요. 어, 오늘 구해서 오늘 비행기로 발송을 하면 저희가 실제 모델은 오월 삼일 날 월요일 날 들어오게 됩니다. 사진 보이는 이 제품이고요. 가로가 열여섯 개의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세로가 열여섯 개의 버튼, 총 이백오십육 개 누르는 버튼이 있고요. 버튼이라고 말해도 되나? 동그라미. 아무튼 그게 있고 그 다음에 가로는 삼십 센티미터, 세로는 삼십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모양은 똑같은 무지개 패턴으로 되어 있는 그런 팝잇이고요. 이 제품을 지금 구해서 오월 삼일 날 저희가 에어로 샘플이 들어오면 어, 아니 저희가 총 구한 거는 지금 오백 개를 구했어요. 오백 개를 구했고 일단 먼저 두 개만 샘플로 오늘 발송을 해서 어, 삼일 날 들어오면 저희가 그 제품 뭐 아무리 저희 케이씨 인증도 받아 있는 제품이거든요. 근데 그 제품이 뭐 제가 봤을 때도 이거 뭐 괜찮은지 아니면 뭐 퀄리티가 이 쬐끄만 거, 저희가 판매했던 이 쬐끄만 거보다 퀄리티가 떨어지는지 확인 차원에서 저희가 두 개가 발송이 돼서 그거 월요일날 영상을 찍어 갖고 다시 올려드릴 거고요. 실제 손님들한테 배송이 될 그 제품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갖고 보내드릴 거고, 오월 사일 날 물건이 오백 개가 입고가 됩니다. 입고가 되면 입고된 영-, 영상하고 제품 영상하고 그 다음에 뭐 발송되는 모습까지 찍어 갖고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오월 삼일, 오월 사일 날은 그렇게 영상을 찍어 갖고 저희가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. 이유는 저희가 물건 없는 데서 물건을 팔다 보니까 좀 더 뭐 디테일하게 저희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 진행 상황을 영상 찍어 갖고 올려서 보내드릴 거고요. 그 영상을 보시려는 분들은 구독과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그 시간에 딱 올라가니까 영상이 팝업이 뜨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월 사일 날 저희가 발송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, 구 대 일 확률이에요. 구십 퍼센트하고 십 퍼센트. 보낼 수 있는 확률은 구십이고 십 퍼센트 확률은 뭐냐? 못 보내드릴 확률이 있어요. 예를 들어 뭐 세관에서 예를 들어서 일처리가 늦게 끝났다. 아니면 배가 뭐 비가 오고 그래갖고 우천으로 밀렸다. 아니면 뭐 컨테이너의 양이 많아서 늦게 들어온다. 뭐 이런 것 때문에 배로 오는 그 오백 개 물량이 늦어지게 되면 저희가 피치 못하게 오월 육일 날 발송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오월 사일 십육 시, 한국 시간으로 네 시에 만약에 저희가 어, 못 보내드릴 것 같다 오늘, 그러면 저희가 영상을, 아 영상이래. 어, 문자나 카톡으로 개별적으로 다 보내드리고, 그 다음에 기다리시는 분들은 기다려 주시면 육 일 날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. 만약에 아, 난 오월 사일 날 발송이 안 되면 의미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, 취소해 주시면 저희가 전액 환불 처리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리고 음, 다른 거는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저희가 수시로, 수시로 이런 부분들에 있어 갖고 이벤트를 진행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구독을 국내에서 못 구하는 것들, 아니면 내가 정말 갖고 싶은데 이거 유행인데 국내에는 없어, 뭐 이런 것들 있으면 저희한테 뭐 아무 영상이나 밑에다가 이런 거 진행해 줬으면 좋겠어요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참고로, 참고 삼아서 그런 거 진행하고, 어, 아이디어를 정말 좋은 걸 줘가지고 저희가, 어, 좋은 영상을 찍었다 그러면 처음 물건 들어올 때 그분한테, 어, 무료로 먼저, 어, 방송 영상 찍기 전에 먼저 발송을 해드리던 그런 식으로 진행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이벤트가 있어요. 첫 번째는 가격적인 이벤트입니다. 저희가 채널 좀 늘리기 위해서, 어, 마켓을 저희 사이트 말고, 자체 사이트 말고 다른 데다도 올렸습니다. 뭐 무슨 뭐, 뭐, 뭐야 오픈마켓하고 그다음에 뭐 소셜 이런 데다가 올렸는데, 어, 사이트 회원분들을 위한 어떤 혜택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다른 데다가는 만 칠천구백 원에 택배비 별도 이렇게 올릴 거고요. 저희 자체 사이트에서는 만 사천구백 원에 택배비 별도로 이렇게 판매할 생각입니다.
어, 제품 수량 구매 제한은 뭐 도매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거 갖다가 장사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구매 제한은 일단 여러분, 여러분한테 어, 이 제품이 알, 저기 뭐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구매 제한은 죄송하지만 한 개로 걸어놨습니다. 어, 구매 제한은 한 개고요. 일단 뭐 그렇게 판매할 생각이고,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 게 있나? 아, 가격적인 이벤트 말씀드렸죠? 그 다음에는 구독자 이벤트. 저희 사이트에 들어오셔가지고 물건 사가시는 분들은 계속 있는데, 아, 댓글을 잘 안 달아주세요. 좀 댓글 이벤트. 그래서 이 영상 하단에, 음, 이 영상 하단에 어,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이 영상 하단에 댓글을 하나 달아주시면 어, 그 댓글 중에 추첨해서 두 분한테 오월 칠일 날 어, 초대형 팝잇 하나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두 분한테 보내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벤트, 메일 주소를 올려놓겠습니다. 이 메일 주소로 뭐 인스타나 아니면 뭐 페이스북, 트위터, 아니면 카카오 스토리, 뭐 여러 군데 에스엔에스에 본 영상이나 어, 이벤트 행사 사, 그 행사 사진 아니면 저희 사이트를 올려놔 주시고, 영상 캡처본이나 뭐 이런 거 사이트 여기에 얼마 판다 뭐 이런 내용들 간단하게 소개해서 올려주시고, 그 다음에 캡처해서 뭐 양식은 상관없습니다. 캡처해 갖고 올려주시면 그거를 보고 저희가 오월 칠일 날 세 분을 선정해서 똑같이 이 초대형 팝잇을 하나씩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 어, 또 뭐 중간중간에 저희가 이렇게 갑자기 국내에는 없는데 내가 구할 수 있다 그러면 불길이라도 뛰어들어가 갖고 구해서 공급해 드리겠습니다. 좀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